안녕하세요. 늘 고배당입니다. 자, 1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비가 많이 와서 피해도 많았고, 그리고 또 생각 외로 인명피해가 많았는데, 이번 주 내일하고 일요일인가 했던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일단 안전이 최우선이고, 그리고 더 피해 없도록 주의를 한번 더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가 많이 더웠죠? 제가 오늘 오전에 일이 있어서 서울전 갔다 왔는데 시간이 조금 늦어서 광명 5경주부터 실시간 방송을 했는데 아쉬운 건 어쩔 수 없죠. 못 맞추면은 아쉬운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빨리 잊는 수밖에 없어요. 오늘은 제가 패하는 날이었다. 뭐 그렇다고 해서 토요일날 일요일날도 다 패라는 법은 없죠. 더 살펴보고, 다만 이제 우리가 배팅 습관을 한 번씩 고쳐볼 필요는 있다. 방송하면서 제 귀가 상당히 커졌어요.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듣다 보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부산 선발급 1경주 이 경주도 전광판 빨간색이 경륜 좀만 하신 분들이면 3, 4, 7이라는 건 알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 삼복승부터 살펴보고, 그동안 계속 배당을 놓고 그 선수, 관심 선수가 입상을 해도 삼쌍 조합 문제로 해서, 그렇죠? 그런데 삼복승부터 살펴보다 보면은 배당이 없어도 거기서 멈출 때는 멈춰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기분 나쁜 게 삼쌍승 죽이기, 그러니까 347 들어오면서 743으로 또 들어오고 437로 들어오고, 이렇게 해서 완전히 삼쌍승 대끼리만 죽이는 그런 경주들이 오늘도 많았다. 그러니까 삼복승 기본으로 배당들이 없어도 일단은 먼저 확인을 하고, 그리고 멈출 땐 거기서 딱 멈추고 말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7명의 선수, 그것도 삼쌍승 1, 2, 3, 2를 정확히 맞추는 게 그리 쉽지 않다. 복승 2명 맞추는 것도 상당히 어렵다고 저는 봅니다. 우리가 핸드폰으로 삼쌍승 그 배당만 노리고 아니면은 삼쌍승 위주로 들여다보다 보면은 그게 우습게 보이는 거죠. 그런데 제가 조합도 해보고 선수들, 관심 선수들 그 선정 과정에서 싸움도 시켜봅니다. 영상으로. 그렇죠?
그렇게 해서 뽑았어도 그 선수 조합을 잘못해서 삼복승은 적중을 해도 삼쌍승만 놓고 쌍복승도 잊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오늘도 그랬고. 그러니까 삼복승에서 멈출 때는 과감하게 멈추는 그런 습관들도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부산 선발급 1경주 4번 오대현 선수가 강력한 우승 후보로 팔리는 경주 같습니다. 그리고 4번 마크는 7로 보여지고, 이제 문제는 1번이 선행 갈 수도 있고 3번이 선행 갈 수도 있어요. 여기에 따라서 7번 마크가 달라질 수도 있다. 1번이 선행 가면은 3번이 7마크가 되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5번, 2번도 움직임을 조금 낼 수밖에 없는 그런 경주가 아닌가 싶습니다. 1번, 2번, 4번, 5번이 경상권이고, 그렇죠? 거기에 따라서 만약에 정상적으로 3번이 선행을 갈 경우 잘해야 3착으로 보여지고 6번도 기회가 있다. 그런데 제가 좋아하는 요 내선입니다. 내선. 아주 5번에게 딱 맞습니다. 5번 유진영 선수가 그 역할을 해줄 수만 있다면 아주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관심 선수 5번으로 선정을 했고 6번 오고 싸움 2번까지 싸움을 시켜봤을 때 그래도 움직임은 5번이 더 좋았다. 그리고 6번은 내일 7마크에 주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1번이 선행 갔을 때 4, 5, 4, 5 놓고 배당 또한 여기 중심으로 한두 구자 소액 보고, 그리고 기본이 뭐예요 그럼? 4, 7, 5가 기본이죠. 관심 선수가 오니까. 그러면 7, 4, 5까지는 볼 필요가 있어요. 7, 4, 5까지는. 그렇죠? 요거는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씩 그려보고, 그리고 선수들 입상할 때 5번이 1차 간 날도 있고 2차 간 날도 있고 3차 간 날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선수, 그러니까 그 흐름에 맞는 경주들이 있어요. 그랬을 때 요 선수가 어떻게 입상했는지 그런 영상들도 한번 찾아서 보고, 그렇게 해서 관심 선수가 6으로 됐다. 그럼 476도 나오고 746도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래도 패 죽여도 3, 4, 7밖에 없다. 그러면 3복이 기본이란 말이에요. 이게 1.6배라고 해서 포기하고, 그렇죠? 3번 후착이 되면 437, 734. 요것만 삼쌍승 노리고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 그게 습관이 되면 안 된다. 앞서 말한 대로, 그렇죠? 내일부터는 삼복승부터 살펴보고, 그러고 나서 거기서 멈출 정도 만들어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느낀 겁니다.
자, 뭐 간단하게 정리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47 라인이 대길 라인으로 보여지는데, 3번이 선행 갈 수도 있고 1번이 선행 갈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7번 마크가 바뀐다는 점, 그리고 5번이 내일은 1번이나 3번 앞선에서 끌어내거나 받아가기 시도할 수도 있다는 점, 저는 거기에 중점을 둔다는 얘기예요. 뭐 여러분들은 그렇게 또 한 번씩 그려보고 그렇게 맞게 그랬는데도 33, 4, 7밖에 없다. 내일 아마 1.6 두 배 저거 넘으면 안 돼요. 삼복승 제 예상이지만. 그렇죠? 그럼 그것만 보고 쉬던지 안 보면은 쉬던지. 그렇죠? 소액이라도 그거 보면 내가 못 참으면 그냥 1.6배든 1. 몇 배든 못 참으면 그렇게 해서 가볍게 넘겨야죠. 그렇지 않으면 저처럼 관심 선수 뽑아서 그 선수 중심으로 배당 체크를 해서 삼복을 선택할지 쌍복을 선택할지 해서 금액 조절하면서 한두 구자 볼 수도 있겠고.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일단은 살펴봤습니다. 살펴봤고, 아무튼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그리고 오늘과는 제가 출주표를 살펴보니까 광명 경주, 특히 선발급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대길로 보이는 경주들이 적다. 그렇다고 해서 고배당 나올 수도 있는 경주들은 그렇게 보이는 경주들은 많진 않지만, 대끼리가 무너지면서 그 속에서 그 관심 선수 역할에 따라서 후차까지 돌아서 배당들이 나올 수도 있고, 그렇죠. 그거는 제가 더 살펴보고 내일 실시간 방송 때 제가 살펴본 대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참고가 될 수 있게끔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벌써 몇 시요? 10시 넘었습니다. 아이고, 악기 못 봤네. 악기 빨리 가야 되겠네. 재방송 봐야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 10시 30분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1분 브리핑 늘 고배당했습니다. 감사합니다.